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이 미래나노텍 제가 영상을 너무 많이 찍어드렸어요. 근데 지금 굉장히 주가가 흔들리고 있죠. 어제 윗꼬리 달리고 오늘도 아랫꼬리 달렸지만 위아래로 흔들리고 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 일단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요. 자, 최고점 제가 얘기 계속 말씀드리죠. 이 최고가를 결국 터치할 거고 그 이상 신고가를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네 지금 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시 하나씩 내면서 급등시킬 명분을 만들고 있어요. 그거에 관련된 부분이 어제와 오늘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미래나노텍 리튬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분은 오늘 좀 간략하게 얘기를 할 거고, 얘네가 이제 급등시키기 위한 작업으로 오늘 이제 하나 진행을 했는데, 얘네가 숨겨진 공시들을 앞으로 어떤 것들 낼지 제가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가지고 있거나 혹은 뭐 새롭게 매수 타점을 노려보거나 나는 이런 자리에 물려 있어서 추가 매수 타점 노려보고 있다, 기타 등등 미래 나노텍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이제 꼼꼼하게 스킵하지 말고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정도까지만 찍고 제가 내일은 미래나노텍 말고 하루 쉬고 제가 다음 조-, 다른 종목을 찍을 거예요. 자, 일단 이 부분을 조금 우리는 중요시하게 봐야 됩니다. 자, 최근 뉴스 미래나노텍 주가 급등, 자율주행 시스템 개발 박차. 자, 그 내용이 결국 요거예요. 자, 이것만 봤을 때는 어? 미래 나노텍이 뭐 전기차, 뭐 리튬, 수산리튬 이런 거 아니었어? 자율주행이 지금 뭐 무슨 큰 의미가 있지? 자, 이 내용 아래를 자세히 봐야 됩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거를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래로 내려보면은 나오죠. 뭐가 나오죠? 여기서 우리가 핵심 키워드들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돼. 산업통상자원부. 자, 중요합니다. 체크. 그 다음에 어떤 거, 오 년에 걸쳐서 총 투입하는 어떤 거, 국책사업. 이 두 개가 핵심이에요. 제가 구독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동운 아나텍 어떻게 떴죠? 유월 이십이일 날 국책사업으로 떴습니다. 이거 지원하는 정부가 어디였죠? 똑같은 산업통상자원부였어요. 어떤 거였죠? 이 당뇨병 최초 기계 요거 하나로 얘네가 지금 여덟 배, 다 다섯 배 갔습니다. 아, 참고로 동운 아나텍 제가 오늘 정도에 영상 한번 찍어 드릴 거예요. 문자 주신 분들은 대응 거의 다 됐죠. 근데 문자 안 주신 분들만 조금 대응이 안 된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정도 제가 한번 흐름 체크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미래 나노텍이 지금 동운 아나텍 다섯 배 급등시킨 재료를 얘네가 똑같이 여기서 한번 띄었다. 산업통상자원부 국책사업, 이번 사업은 오 년에 걸쳐서 이번에 진행이 되는 거죠. 얘네는 당뇨병 대신에 뭘 띄웠다? 자율주행 하나만 띄운 겁니다. 자율주행이 이미 보편화되어 있는 우리가 일반적인 그러한 산업인가요? 아니죠. 이거 앞으로 전기차 그 다음으로 이제 급격하게 성장할 이러한 이제 산업이 어떤 거다? 자율주행이다. 지금 우리가 자동차가 어떻게 가고 있어? 휘발유, 내연기관에서 친환경 에너지, 전기차로 가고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다른 섹터들 다 미친 듯이 하락 거꾸로 받고 있는데 어떻게 이차전지 관련주만 급등을 하잖아. 자, 이 전기차 다음으로 갈 우리가 첨단 산업이 뭐다? 그게 자율주행입니다. 자율주행 시대가 이 전기차처럼 이제 시장 주도주 될 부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거 얘네 지금 미리 띄운 것 뿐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하나씩 공시 작업하는 거 알았어. 이거 위에 하나 더 있죠. 수산화 리튬 관련된 부분 어때요? 이 생산 능력 세 배 오를 것. 이거 세 배가 왜 오르는 거죠? 이거 대구 이 공장 이거 하나만으로 일만 사천 톤에서 어떻게 이, 어, 사만 톤, 세 배가 오른다는 겁니다. 근데 얘네가 지금 이 공장 대구 하나로 끝낼 것 같아요. 턱도 없죠. 삼 공장 그리고 사 공장 계속 나올 거예요. 이 삼 공장, 사 공장 이슈 나올 때마다 어떻게 주가는 이슈 띄우면서 급등이 계속 될 거다. 이 삼 공장, 사 공장 나올 거 어떻게 그렇게 확신해? 자, 전기차가 가면 갈수록 보편화가 아직 안 됐어. 보편화 아직 안 됐죠. 보편화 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야. 실제로 보편화 된다고 가정을 해봐요. 지금 얘네 원재료, 전기차 배터리 원재료 뭐가 들어가죠? 리튬이 들어가죠. 리튬을 원재료 그대로 못 넣죠. 한번 가공을 하고 넣습니다. 그 가공된 게 뭐야? 수산화 리튬이다. 이거 얘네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미래 첨단 소재, 미래 나노텍이 분쇄 가공까지 이루어지죠. 자, 이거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너무 지겹게 영상에서 얘기, 얘기했기 때문에 오늘은 패스할게요. 추가적으로 브리핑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정리해 놓은 자료, 제가 대응 자료 있죠. 대응 자료. 자, 요렇게 제가 one, two 만들어 놓는데 one이 기업 설명 재료 이슈에 관련된 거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 업데이트 해드리, 해드리고 있고, 여기 매수 매도 실시간 어떻게 대응해야 돼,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기술적 그러한 부분들은 제가 또 똑같이 같이 요거 업데이트 해드릴 때마다 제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응 자료 one, two 이거 너 이거 다 이거 만들어 놓은 거 없잖아. 이거 그냥 이렇게 준다고만 하는 거잖아. 제가 이 대응 자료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자, 미래 나노텍 관련된 일 번에 대한 대응 자료입니다. 어때요 지금? 다 미래 나노텍에 관련된 내용이죠. 그쵸? 어, 지금 페이지 굉장히 많아요. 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될 때마다 최근 이슈들을 제가 여기다 계속 집어넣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식으로 이 번 같은 경우는 매수랑 매도 어떻게 날짜마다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시나리오를 제가 똑같이 이렇게 피피티 이로 제가 만든 겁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을 one, two를 제가 원하실 경우에 드리고요. 어쨌든 뭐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아직 주가에 본격적으로 반영이 안 됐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세 배가 되기 전에 그때의 주가가 어떤 거야? 이 가격이야. 그쵸? 세 배가 만약에 이제 실제로 이루어져. 그럼 당연히 이 주가는 뛰어넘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그럼 얘네가 국책 사업, 이제 뭐 정부 관련된 거 하나 띄웠고, 수산수 세 배 띄웠고, 얘네가 테슬라에 관련된 내용을 최근에 한 번 더 띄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이십오일이죠. 미래나노텍 주가 흥얼흥얼, 테슬라 수혜주로 주목. 테슬라 지금 어떤 거 나왔어? 제가 최근에 전기 픽업트럭인 이 사이버 트럭 생산, 이게 사 년 동안 한다 만다 했는데 머스크가 사 년 만에 생산을 시작하는 겁니다. 관련 수혜주 어떻게 다 나오겠죠. 이거 제가 대응 자료에서 어떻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테슬라 같은 경우 머스크가 이 전기차의 모터에 들어가는 주요 원재료 이 희토류를 페라이트로 바꾼다라는 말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거 실제로 머스크가 또 아 이거 전기차 모터 우리 페라이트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겠어? 얘네 자회사 뭐 갖고 있죠? 상신전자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신전자가 페라이트 코어 전기차 리액터를 개발했다라는 걸로 어마어마하게 한번 급등이 됐었어요. 여기에 관련된 수혜 미래나노텍이 그대로 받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국책사업 미래나노텍글로벌, 이 계열사 중 하나죠. 이거 하나 띄우고, 그리고 상신전자, 이 테슬라 페라이트 하나 띄우고, 미래첨단 소재 수산화 리튬 세 배 띄우고, 얘네 지금 주가를 띄울 재료를 세 개나 가지고 있다는 거야. 이거 다 뭐다? 미래나노텍이다. 얘네가 이차전지 왜 디스플레이 하고 있죠? 뭐 하고 있어? 광학필름 하고 있어. 광학필름 얘네 어디다 공급하고 있어? 이 삼성, 이 광학필름 사실상 독점 공급이라는 내용이 또 나와. 이거에 관련된 이슈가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죠. 이천이십삼 년도 지금 한 번쯤 또 나올 때가 됐습니다. 얘네가 주가를 이제 급등시키기 위해서 지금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주가가 흔들린다고 불안해할 필요 없다. 하지만 주가가 한 번에 급등을 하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흔들리면서 가잖아. 그럼 이렇게 흔들리는 이러한 저점 매수 어떻게 이렇게 물려있는 분들은 잡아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서경제 티비를 운영하고 있죠. 근데 이서경제 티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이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업로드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우리는 근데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데 항상 장 종료 후에 이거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이 영상을 항상 일 끝나고 저녁에 본다고 그런 분들이 하도 많아서 제가 어떻게 이렇게 무료로 실시간 유튜브 종목 대응방을 만들어서 어떻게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죠. 돈 안 받아요. 돈 받는다고 한다고 나가면 돼요. 대신에 이 공짜로 운영하다 보니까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 미래나노텍 제가 이서경제 티비에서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어드렸지만 실질적으로 매수 사인은 매수가는 안 나갔어요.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여기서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일일이 검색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목요일 여기 딱 뜨죠? 언제야? 칠월 이십일이에요. 실제로 스크롤 올려가면서 내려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죠. 아홉 시 삼십사 분에 나갔습니다. 자, 여기 칠월 이십일 아홉 시 삼십사 분 지금 저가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 종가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어떻게 또 딱 맞아 떨어지죠. 매수되자마자 어떻게 바로 삼 세 안에 급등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종목도 제가 동운 아나텍도 그랬고 제가 에스티에스도 그랬고 현대로템도 그랬고 매수 사인만 나갔다면 일단은 이, 삼 일 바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죠. 아시겠죠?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전환사채 관련된 거 전문입니다. 제가 첫 번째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게 뭐가 있죠? 이 매집주, 그리고 세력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갔던 종목들 제 영상 검색하면 다 나와요. 뭐가 있죠? 지금처럼 미래나노텍 수익 중이고, 그리고 이제 동운 아나텍 이제 이렇게 쭉 있었고, 또 에스티엑스 이것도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죠. 자, 보이시죠? 그리고 뭐 현대롯데 종목이 지금 너무 많아요. 근데 이 종목들 제가 열 개에서 이십 개 나갔나요? 아니죠. 저는 종목을 찍는 것만 찍습니다. 그 말은 뭐냐? 열 개, 이십 개 종목이 나가고 그 중에 급등한 거 한두 개만 우려 먹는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제가 종목을 두세 개밖에 안 나가요. 이 매집주들을. 자, 지금은 어떻게 두세 개밖에 안 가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계속 같은 것만 찍는 겁니다. 이 말은 뭐야? 열 개, 이십 개 나가서 그 중에 하나, 두 개 얻어 걸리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주식 비중, 현금 비중 다 감안해 가면서 영상 추천을 하고 있고 이렇게 매수 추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종목을 두세 개밖에 안 나가니까 아, 이거 현금이 조금 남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단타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당일 단타를 진행을 하죠. 지금은 단타 매수 매도가 이렇게밖에 조금밖에 안 보이죠. 왜? 지난주 금요일부터 시작했으니까. 근데 이게 꽉 채워질 겁니다. 계속 꽉 채워질 거예요. 이게 다 수익이 날 거라는 거죠. 제가 한 이십 개 추천 나가면 그 중에 손실 한두 개 정도밖에 안 봅니다. 제가 승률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예요. 옛날에는 팔십 퍼센트였는데 최근에 승률이 좀 올라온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단타 가온칩스를 제가 처음에 진행을 했었죠. 자, 칠월 이십일일 날 여덟 시 오십 분에 나갑니다. 칠월 이십일, 이십일일. 자, 시가 사만 칠천팔백오십 원. 자, 장전에 나갔기 때문에 어떻게 시가 체결이 되죠. 시가 체결되고 고가 십 퍼센트 급등이 나옵니다. 이게 끝이냐? 가온칩스 다음에 제가 뭐 나갔죠? 진바이오텍 나갔죠. 자, 진바이오텍. 자, 언제 나간지 제가 또 직접 캡처본이 아니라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칠월 이십사일 날 나갔네요. 칠월 이십사일 날 여덟 시 오십삼 분, 칠월 이십사일 이날이죠. 시가 사천이백구십 원 체결되고 어떻게 고가 상한가 근처 이십팔 퍼센트 찍습니다. 저 근데 목표 달성 구 퍼센트 수익이라고 얘기해. 왜? 이 가격 되기 전에 팔았어요. 왜? 체결되자마자 브이아이에 걸려서 그냥 뭐 십 퍼센트 수익 받고 팔았습니다. 왜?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운영하기 때문에 아홉 시 체결되자마자 제가 삼십 분 전후에 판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진바이오텍 그 다음에 제가 하루에 하나씩만 진행을 하죠. 오늘 엘에스라는 종목을 나갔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보이시죠? 자, 여덟 시 오십팔 분에 나갔어. 시가총액이 얼마 됐다는 거야? 십삼만 팔천 원 나갔습니다. 팔 분 만에 매도했습니다. 팔 퍼센트 수익으로. 야, 이거 진짜 막 고점이 이십오 퍼센트잖아. 정확하게 좀 보고 싶어. 자, 일 분봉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아홉 시 시가 체결되죠? 십삼만 팔천 원. 왜? 장전에 나갔으니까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어떻게 돼요? 이 고가를 십오만 천삼백 원을 아홉 시 팔 분에 찍습니다. 저는 이게 어? 오늘 당연히 단타 이게 고점 같은데 하고 바로 매도 사인 나가죠. 어때요? 매도 사인 나가자마자 쭉 빠지죠. 제가 당연히 단타 저가 매수, 이제 고가 매도 전문이라는 게 여기서 한 번 더 증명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이 미래나노텍 제가 어떻게 이 최종 매도까지 끌고 갈 거예요. 미래 나노텍에 대해서 최종 매도까지 끌고 가고 싶은 사람, 그리고 이거 고점에서 물려서 추가 매수 타점 필요한 사람, 자, 너가 매수 사인 할 때 나는 이때 못 봤어. 새롭게 신규 매수가 필요한 사람, 어디로? 이쪽 번호로 미래 나노텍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아까 제가 동운아나텍 어떻게 다섯 배 수익, 에스티에스 이제 팔십 퍼센트 수익, 현대로템 사십 퍼센트 수익, 지금 미래 나노텍도 나가자마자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이잖아요. 제가 어떤 거? 이 매집주랑 세력주 전문이다. 자, 이거 제가 보통 한 달 정도 봅니다. 자, 약간 스윙이나 중기식으로 끌고 가요. 길어도 뭐 두 달을 넘기진 않는 것 같아요. 어쨌든 한 달 전에 제가 이제 매도가 나갑니다. 자, 이러한 매집이나 세력주 크게 크게 비중 넣어서 이렇게 크게 크게 수익 보고 싶어. 여기에 매집주, 세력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관련된 어떻게 이제 뭐 문자 답장을 드리고 이제 후속주 종목명 새로 들어갈 거 제가 다 사인을 드립니다. 자, 초대 링크 필요하시면 초대 링크도 드려요. 자, 돈이 안 들어가고 무료로 운영하기 때문에 자, 이서경제티비입니다. 이서경제티비에 구독을 눌러주셔야 이거를 확인하고 제가 문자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나는 이제 이런 종목들을 좋지만, 아, 너 이거 단타, 당일 단타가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아홉 시 이전에 너처럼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이 전후에 그냥 어떻게 시장가로 매수해서 이렇게 빠르게 짧게 십 분 안에 혹은 삼십 분 안에 이제 오에서 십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는 거. 나 이게 약간 성향에 맞는 것 같아. 자, 당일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기다가 항상 제가 약속의 시간에 이제 매수 사인을 드리죠. 매수 사인 드리고 제가 항상 문자로 단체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왜? 텔레그램에 안 들어오신 분들도 꽤 많아요. 왜냐면 와이프나 그 가족분들 때문에 이런 방에 못 들어오겠대. 그래서 문자로만 받고 싶대. 그럼 제가 어떻게 해? 뭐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 어려운 거 아니죠. 왜 그 단체 문자 보내면 되니까. 이거 공짜죠 또. 제가 어쨌든 이렇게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다. 이러한 것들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 번호로 이 상황에 맞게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그거 확인, 제가 구독 누른 거 확인하는 대로 제가 이제 그에 맞춰서 답장을 드립니다. 자, 일단 미래나노텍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어, 요거는 제가 한 내일 모레 금요일 정도에 제가 주가 변동이 있으면 한 번 더 이제 영상을 찍어 드릴게요. 당연히 실시간 브리핑은 제가 장중에 계속 추가 추가 브리핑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정도에는 이제 동운아나텍 정도 제가 흐름 한번 체크를 해드릴 필요가 있고, 이거 제가 문자를 왜 안 주는지 모르겠어. 그쵸? 지금 최근에 주가 급락이 많이 나왔잖아요. 문자를 주셨, 주신 분들은 제가 다 어떻게 대응 문자를 드렸습니다. 문자 안 주신 분들은 진짜 저한테 문자 주셔야 돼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자, 그 날씨 더운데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